안녕하세요. 가야의 꽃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땅에서 자라는 허브 여섯 번째 이야기, 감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을 산길을 걷다 보면 화려하지 않지만 유난히 단정한 노란 꽃을 만나게 됩니다. 정원 국화와는 다른 모습의 이 꽃이 바로 감국입니다. 감국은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풀로 학명은 Chrysanthemum indicum입니다. 우리나라 전역의 산과 들, 햇볕이 잘 드는 풀밭에서 자생하며 늦가을까지 꽃을 피웁니다. 감국은 단순히 보는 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마시는 꽃이었습니다. 꽃을 말려 차로 달여 마시거나 약재로 사용해왔으며 동의보감에는 국화가 눈을 밝히고 머리를 맑게 하며 풍열을 다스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국화가 바로 감국입니다. 감국차는 맛이 쓰지 않고 은근한 단맛이 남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아 계절이 바뀌는 시기 몸에 쌓인 열과 피로를 가라앉히는 데 자주 이용되었습니다. 약이면서도 일상의 차로 자연스럽게 마셔왔다는 점에서 감국은 전통 허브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식물입니다. 대부분의 꽃들이 봄과 여름에 피어나는 반면 감국은 계절의 끝자락인 늦가을에 꽃을 피웁니다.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아름다움으로 한 해를 조용히 정리하는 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향기는 국화꽃 종류 중 단연 으뜸인 꽃이 바로 감국입니다. 우리 땅에서 자라는 허브를 이야기할 때 감국은 늘 앞에 나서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의 리듬을 이해하고 천천히 스며드는 변화를 보여주는 식물입니다. 가을의 끝에서 만나는 감국은 그 자체로 계절을 마시는 방법이 됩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